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채소 중 하나로 알고 있지만 그 놀라운 영양 성분으로 인해 소홀히 할 수 없는 시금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시금치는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요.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. 철분의 보급원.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한 식품 중 하나로 특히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되면 철분의 흡수를 높여줍니다. 이는 빈혈 예방과 에너지 생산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일. 항산화와 영양소. 시금치에는 항산화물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, 비타민케이, 칼슘, 마그네슘, 식이섬유 등이 풍부합니다. 이들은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삼. 눈 건강과 심장 건강. 비타민 A와 카로틴이 풍부한 시금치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 K는 심장 건강을 촉진합니다. 사. 식사에 포함하기 쉬운 다재다능한 식재료. 시금치는 다양한 요리에 포함하기 쉬운 식재료입니다. 샐러드, 스무디, 파스타, 오믈렛, 샌드위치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. 오. 주의사항. 하지만 생시금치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옥산산의 섭도를 높일 수 있으니 조리를 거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해지는 그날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